오늘도 예년 이맘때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육 점 팔 도, 낮 최고기온은 십오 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겠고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울산과 경남 내륙 곳곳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영향으로 부산과 그 밖의 경남에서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 오늘도 경남 내륙 곳곳에 아침까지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는데요. 농작물 피해 없도록 계속해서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칠 점 일 도, 울산이 오 점 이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육 도, 양산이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창원이 오 점 이 도, 창녕이 영 점 팔 도 가리키고 있고요. 창원의 한낮 기온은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경남 내륙은 아침 출근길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주는 현재 기온 영하 일 점 사 도, 함양은 영하 일 점 구 도 가리키고 있고요. 진주는 낮 기온이 십칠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낮게 일겠습니다. 비가 내린 후 기온은 더 크게 오르며 완연한 봄 날씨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